장 건강이 좋지 않을 때 나타날 수 있는 신호 4가지. 첫째, 복통과 복부팽만. 장이 건강하지 않을 때는 복통과 복부팽만이 자주 발생할 수 있다. 복부팽만은 위장 속의 가스 위액 장액 분변의 양이 많아져서 발생하는데, 이는 복부가 팽창된 느낌을 주며 소화를 방해하여 불쾌감을 유발할 수 있다. 둘째, 우울감. 장 건강은 정신 건강에도 영향을 미친다. 장내 유익균과 유해균의 균형이 깨지면 우울증과 같은 정신질환을 유발할 수 있다. 연구에 따르면 장내 미생물은 신경계와 내분비계 면역계에 영향을 줘 우울감을 유발할 수 있다고 한다. 셋째, 체중 증가. 장내 세균의 상태에 따라 체중이 증가할 수 있다. 장내 미생물군집은 식품소화 흡수력 식이지방의 체내 저장 방식에 영향을 미친다. 장 건강이 좋지 않으면 염증이 증가하여 체중 증가와 대사 질환을 유발할 수 있다. 넷째, 피부 트러블. 장 건강이 좋지 않으면 독소가 배출되지 못하고 면역 기능이 저하되어 피부 트러블이 나타날 수 있다. 연구 결과에 따르면 장내 미생물의 건강이 해로운 균형을 유발하여 염증성 피부 질환을 유발할 수 있다고 한다.